안녕하세요, 악쁘입니다. 두 번째 팬미팅, 제 이 회 팬미팅을 진행하게 됐는데,
안녕하세요.
Hi.
하위.
어, 저의 어떤 점이 좋으시죠?
안 좋은데요?
그 점이 좋으시구나.
네.
그럴 수 있죠. 저를 만난 소감이, 어- 실물을 만난 소감이 어떤가요?
열받네요.
아, 좋네요. 역시 <laughs> 저의 일 호 팬답습니다. 엄지가 참 두꺼우신데 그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에 이걸로 지하판에서 막 지하판 뚫는 사람이 있거든요.
네.
강판 뚫는 사람 있는데 그 사람이신가요?
네, 저를 모델로 가지고.
아, 본인이 모델이신가요?
네.
왜요?
몰라요. 내가 어떻게 알아, 그 사람이.
세상 모델 일이 망했나요?
그렇죠?
어허. 혹시 하이모 모델이신가요? <laughs> 재밌게 보셨다면 <laughs> 좋아요와 구독.
뭘 재밌, 뭘 재밌게 봤는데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. 돈에 계좌이체.
돈을 계좌이체.
우리은행 일공공일 일사칠.